어, 네, 벌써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달이 되었습니다. 어, 기분이 어떠신가요? 네, 어, 한 해가 시작된 것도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십이월이라니 네, 믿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혹시 이천이십사 년에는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벌써 끝나가다니 후회된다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새로운 시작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시간은 일월 일일이 새해의 시작이지만 교회의 시작은 십이월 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작의 기쁨을 누리는 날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기쁨은 오늘부터 네, 대림절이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대림절은 성탄절을 앞둔 사 주 동안 이 예수님의 태어나심과 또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이 기다림은 단순히 시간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만이 아니라 희망과 또 기대, 또 설렘으로 가득 찬 기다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참 기쁜 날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신앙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네, 신앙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믿음, 생명, 말씀, 행함, 하나님과의 교제 등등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러 가지 가치들이 떠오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를 더하자면 기다림을 들 수 있습니다. 신앙은 기다림입니다. 무엇을 기다리는 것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네, 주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미 오신 예수님, 그리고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 신앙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 우리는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 대림절은 소중한 시간입니다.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예수님에 대해서 더 깊이 그리고 더 자주 생각하고 또 묵상하는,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하는 대림절을 보내야 합니다. 오늘부터 약 사 주간 이어지는 대림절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요? 어떤 모습과 또 어떤 자세로 예수님을 기다려야 할까요? 어, 살아가면서 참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태도와 자세입니다. 마음가짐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태도와 자세를 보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어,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사람을 대할 때에 무례히 대하거나 존중하지 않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은 우리는 그 사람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사랑한다고 말은 하지만 폭력적이거나 시큰둥한 자세를 보이는 사람은 진실한 사랑이 그 안에 없습니다. 반대로 말을 하지는 않아도 행함과 눈빛이 따뜻한 사람은 사랑이 가득한 사람입니다. 무엇을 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적이 좋은 학생들이나 이 사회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공부나 자신의 일에 대한 태도가 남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기다림에도 태도와 자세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기다릴 때 어떻게 기다리시나요? 특히 어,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릴 때 어떤 모습으로 기다리시는지 참 궁금합니다. 어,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릴 때에 그 설레임과 행복은 그 어떤 시련과 아픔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제 아내를 처음 만났을 때가 어, 약 팔 년 전 이맘때였습니다. 매우 추운 겨울이었죠. 지금도 그렇지만은 그때도 저는 제 아내를 엄청나게 네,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데이트를 하면은 항상 이제 늦게 나오는 겁니다. 오 분도 늦고, 이거 말하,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오 분도 늦고, 뭐 십 분도 늦고, 심할 때는 뭐 삼십 분도 늦었는데 저는 단 한 번도 제 아내를 기다리면서 춥다고 느끼지를 못했습니다. 뭐 안에서 기다린 건 아니고요. 밖에서 기다렸는데도 단 한 번도 추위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설레이니까, 기대되니까, 함께 있을 시간이 기다려지고 또 기다려지니까 이 추위를 느끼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대림절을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요? 특별히 어떤 태도와 자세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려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신앙의 선배들, 특별히 예수님을 직접 맞이했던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이 마가복음이 쓰였을 당시의 이스라엘의 상황은 절망적이었습니다. 이 마가복음 십삼 장 구 절을 보면은 이 당시 이스라엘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이 공회와 회당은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관할하던 곳입니다. 그리고 권력자들과 임금은 로마 제국을 의미합니다. 이 당시의 교회는 종교적으로는 어 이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그리고 사회적으로는 로마 제국에 의해서 박해당하고 또 핍박받고 있었습니다. 종교적으로 사회적으로 이렇게 힘든 삶은 이 삶 자체를 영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살 수 없을 정도로 힘든 상황을 의미하는 것이죠.
만약에 교회가 힘이 있었다면은 극복할 수 있거나 그들과 싸우기라도 했을 텐데 그들에게는 전혀 힘이 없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구세주를 기다리는 것. 네, 이들이 구세주를 기다린 것은, 예수님을 기다린 것은 단순히 믿음이 좋아지거나 아니면은 뭐 영적으로 성장하거나 많은 사람에게 복음이 전해지거나 하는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 삶의 문제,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그렇기에 초대교회는 예수님을 그냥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냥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간절하게, 경건하게, 굳건하게 거룩한 태도로 이 메시아의 오심을 열망했습니다. 마가는 이러한 기다림의 자세를 한 사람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사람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 누구보다 더 절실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의 오심을 기다렸습니다. 그의 모습을 통해 어떤 자세로 주님을 기다려야 하는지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을 잠깐 소개하자면, 세례 요한은 대제사장이었던 아버지 사가랴와 이 엘리사벳, 어머니 엘리사벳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이 두 사람은 간절히 아이를 소망했지만 이 나이가 들도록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천사가 나타나서 그들에게 아이가 태어날 것을 말해줍니다. 그런데 사가랴는 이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천사는 그가 믿지 않았기에 이 아기가 태어나고 그 아기의 이름을 지어줄 때까지는 말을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한 후에 떠나갑니다. 그 후 정말로 엘리사벳이 아이를 낳게 되고 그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짓자 스가랴는 다시 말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은 탄생부터 범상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성인이 된 세례 요한은 이제 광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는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오늘 말씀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이 광야에서 외치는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단순했습니다. 그리고 강력했습니다. 회개하라. 죄를 돌이키고 이 순결한 모습으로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라. 그리고 회개한 자들아, 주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라. 세례 요한의 이 가르침은 많은 사람의 이 마음을 울립니다. 이 특별히 메시아가 오실 것을 누구보다 갈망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세례 요한의 메시지는 큰 위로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을 기다려야 하는지 깨닫게 합니다.
첫 번째로는 먼저 회개의 자세로 예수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회개가 무엇인가요? 네. 회개는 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단순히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뭐 이렇게 후회하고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다짐하는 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세상이 오해하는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그들은 오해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편하겠다고, 아무리 큰 죄를 지었어도 나는 회개했습니다 한마디만 하면 다 끝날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회개는 힘듭니다. 회개는 고통스럽습니다. 회개하셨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단순히 네 라고 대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으로 죄를 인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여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회개가 이 참된 회개인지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또 주님께 나아감을 통해서 돌아볼 수 있어야 하고, 나의 이 삶의 모습이 정말 죄에서 멀어진 것인지 항상 점검해야만 합니다. 그럴 때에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 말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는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회개해야 하는 이유는 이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게 하지만 회개하는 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처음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아마 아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회개가 왜 중요할까요? 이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언젠가 오긴 오니까 그냥 너희는 회개하고 있고 복음을 믿으면 하나님 나라가 올 거야 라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본래 뜻은 모든 사람이 회개하면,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전적으로 돌아서게 되면, 그리고 복음을 믿게 되면 그때 하나님 나라가 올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만큼 회개가 중요하다는 것을 하나님, 주, 그 주님은 강조하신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이 회개에 대한 세례 요한의 외침은 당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당시 이스라엘은 타락했습니다. 무엇보다 영적으로 타락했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에는 이러한 타락의 모습이 자세히 나옵니다. 미혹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교회를 혼란에 빠뜨립니다. 형제가 형제를, 부모가 자식을 죽게 하고 자식들 또한 부모를 죽게 합니다.
교회 밖에서는 악한 자들, 즉 이 세상의 권력이 일어나서 교회를 말살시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것이 무엇이냐면 그 누구도 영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뭐가 잘못된 것인지 어떤 것이 문제인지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방향이 하나님에게서 조금만 어긋났더라면 조금만 고개를 돌려서 뭐가 문제이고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 알 수 있었을 테지만 그들은 이미 그 방향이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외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삶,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선 삶을 다시 하나님께 맞추라고, 다시 하나님을 떠난 삶에서 돌아오라고 외칩니다. 인생의 방황을 끝내고 이 신앙의 방황을 끝내고 다시 주님께 돌아오라라는 처절한 외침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 선포를 통해서 하나님을 절대적인 주권자이며 창조주로 인정하고 무릎을 꿇고 순종할 것을 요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하나님을 절대적인 주권자이고 또 창조주이며 우리 삶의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또 믿으십니까? 주님을 경건하게 기다리는 자의 자세는 이 죄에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내 죄를 고백하고 이 삶의 방향을 온전히 하나님께 맞추어서 이 순결한 마음으로 깨끗한 심령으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던 세례 요한의 모습이고 또 대림절을 보내는 우리가 본받아야 할 자세입니다. 세례 요한은 성경을 통틀어 봐도 독특한 인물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은 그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합니다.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어디에서 말씀을 외쳤다고요? 네, 바로 광야, 사막입니다. 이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 그 더운 곳에 살면서 그는 낙타털로 된 옷을 입었고 이 가죽으로 만든 벨트를 찼습니다. 먹는 것은 또 어떻습니까? 아무리 사막이라지만, 아무리 먹을 것이 없다지만 메뚜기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석청, 돌 틈에 끼어있는 꿀을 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세례 요한을 보면요, 그렇게 살 필요가 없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버지 사가랴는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은 늦둥이였죠. 누구보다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세례 요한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을 볼 때에 그 사람의 배경이나 출신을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좋은 직업이나 집안 사람이 뭐 의외의 일을 하거나 특별히 남들이 하지 않은 굳은 일을 할 때에 그 사람을 특별하게 보고 그가 하는 일에 주목을 하곤 합니다. 세례 요한도 그런 경우였을까요? 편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이 광야에서 낙타털 옷을 입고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기에 많은 사람의 관심을 받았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가 사람들의 관심을 끈 것은 온전히 그가 전한 메시지와 또 그가 보여준 삶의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메시아가 오심을 전파하는 그의 모습, 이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는 이 세례 요한은 엄청난 힘을 가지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기 시작합니다. 외딴 광야에서 활동하는 그가 이 로마 제국의 관심을 받았다는 것은, 관심의 대상이었다는 것은 그가 가진 힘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보여줍니다. 그런데도 그는 볼품없는 옷을 입었습니다. 풍성하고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그저 허기를 달래기 위한 이 최소한의 식량만 섭취했습니다. 매우 검소하고 소박한 삶을 살았던 것이죠. 왕궁의 문화도 아니고 또 호화로운 삶도 아니고 그런 삶의 방식을 오히려 거부하는 이 세례 요한의 모습, 권위와 권세 그리고 힘을 거부하는 모습, 소비를 조장하고 또 식욕을 탐하는 문화를 벗어나려 애쓰는 이 세례 요한의 태도는 많은 사람에게 도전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 단순히 입으로 떠드는 것이 아니라 직접 행하고 실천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사람의 귀감이 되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 아니 인간이라는 존재는 많은 것을 갖고 싶어하고 걱정 없이 살고 싶어하고 그리고 남들에게 대접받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면 끝일까요? 그렇게 살면은 만족이 찾아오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더, 더, 더를 외칩니다. 더 갖고 싶고 더 편하게 살고 싶고 더 대접받고 싶어 합니다. 나만 잘 살면 됩니다. 내가 편하고 내가 안락하면 다른 사람이 불편하고 힘든 것은 신경 쓰지도 않습니다. 내가 인정받고 또 대접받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당시 로마가 이러한 삶의 모습의 결정체를 보였다는 것이죠. 지금도 남아있는 로마의 그 화려한 건축물들을 보면은 그 당시에 로마의 지배계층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개인의 쾌락과 성공이 중요한 가치였고 이를 통해 사람들은 자신의 지위를 높이고 또 자랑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세례 요한의 검소한 삶은 이 삶의 모습 그 자체가 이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메시지는 하나님의 길을 준비하는 자는 세상의 화려함과 권력에 휘둘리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물질적인 풍요와 화려함 대신에 오직 메시아를 맞이할 것에 대한 그 준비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삶은 단지 그의 시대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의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더 복잡하고 또 유혹이 많은 세속적인 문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티비를 틀면, 유튜브를 틀면, 아니면은 길거리를 걷다 보면 수많은 광고판을 통해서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사야 한다는 유혹을 받습니다. 이 아파트에 살면은 여러분의 신분이 바뀝니다. 이 차를 타면 사람들이 부러워합니다. 이 명품 가방을 들면 어디서든지 여러분은 당당해집니다. 이렇게 소유를 강요하고 그 소유가 새로운 신분이 될 것이라는 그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내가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이 나를 나타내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런 시대에서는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나의 내면과 또 다른 사람의 내면이 깊이 만나야 이 진정한 교제 그리고 하나됨이 일어나는데 내면을 우리는 보지 않습니다. 외모가 어떤지, 뭐 어디 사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 무엇을 입었는지, 무엇을 가졌는지를 통해서 그 사람을 판단합니다. 다른 사람만 판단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나 스스로를 판단합니다. 내가 가진 소유, 나는 뭐 여기 사니까, 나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나는 이런 차를 타니까 이거밖에 안 될 거야. 스스로를 판단하는 것이죠. 이런 사회에서 이런 마음가짐을 갖게 되면 우리가 예수님을 진심으로 만날 수 있을까요? 그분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만의 기준과 우리만의 생각으로 예수님을 재단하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더 많은 것을 가지려는 욕망 대신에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 단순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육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것에 만족하라는 것이죠. 가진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며 이 주님이 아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특별히 소유에 마음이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이 소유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많은 것을 가졌다고 신앙이 좋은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적게 가졌다고, 없다고 해서 또 신앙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에 이 세례 요한의 삶은 그 기다림의 두 번째 자세를 보여줍니다. 세상의 화려함과 유혹을 거부하고 검소하고 단순하게 사는 삶. 그렇게 함으로써 모든 초점을 하나님께 맞춘 세례 요한의 모습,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습입니다. 이 단순하고 절제된 삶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과 정체성을 지키고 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소망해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에 우리의 삶의 자체가, 우리의 삶 그 자체가 하나님께 드리는 순결한 예배가 될 것입니다. 대림절을 기다리며 마지막 세 번째는 성령 세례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베푸시리라. 이 세례 요한은 자신과 예수님의 차이를 이렇게 말합니다. 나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푼 사람이지만 앞으로 오신 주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분이시다. 물 세례와 성령 세례, 이 둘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어, 대표적으로 물 세례의 예를 들자면 구약에 나오는 홍해 사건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 애굽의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은 모세의 인도를 따라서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애굽은 이스라엘 백성을 그냥 보내주지 않습니다. 군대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을 몰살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 죽음의 공포에 놓여있는 이스라엘 앞을 가로막고 있던 것이 바로 이 홍해, 네, 홍해 바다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살리십니다. 홍해를 가르고 이스라엘이 무사히 건너게 하십니다. 그렇게 홍해를 건넌 이들은 다시는 뒤로 갈 수가 없습니다. 다시는 애굽으로 돌아갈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이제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홍해의 기적은 구원이었고 또 새로운 삶을 여는 귀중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홍해를 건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들은 이 죄를 고백했고 그들을 살려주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다라는 이 결단과 헌신을 다짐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물 세례는 이 죄를 고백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다는 다짐을 의미합니다. 세례 요한은 나는 물로 세례를 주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그의 역할이 물 세례를 베풀어서 사람들이 죄에서 돌아오게 하고 또 죄에서 돌아온 그 사람들이 주님을 기다리도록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일종의 이 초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엄청난 그 큰 일을 맞이할 그 사람들을 초대하고 또 준비시키게 하는 역할을 세례 요한이 담당했고, 그가 행한 것이 바로 이 물세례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오시는 분, 우리가 기다리는 주님은 물이 아닌 성령으로 세례를 주십니다. 성령 세례는 우리 내면 깊숙하게 임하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성령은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변화시켜서 완전히 거듭난 사람으로 만듭니다. 물 세례가 죄에서 돌이키는 것이라면 성령 세례는 완전한 변화, 완전한 사람으로 바꾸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새롭게 변화된 사람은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더욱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명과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능력을 허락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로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세례로 인해 변화된 사람들은 전 인격이 변하고 이 삶의 모든 부분이 변화됩니다. 내면이 변합니다. 죄된 모습은 사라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합니다. 관계가 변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과 더욱 친밀하게 됩니다. 사명이 변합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단순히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사명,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드러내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이 모든 것을 바로 주님의 행하신다는 것을 세례 요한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그분을 기다리는 태도와 자세는 그분이 행하실 이 엄청난 일에 걸맞아야 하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이 대림절 기간에 우리는 더욱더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성령의 충만을 간구해야 합니다. 더 깊은 기도로 심령을 새롭게 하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말씀을 또 더욱 가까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대림절을 보내는 태도와 자세는 사실은 다시 본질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더 깊은 기도와 더 많은 시간을 들여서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을 기다린다면 우리에게 향하신 그 주님의 계획과 뜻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무엇을 기다리든 또 그 기다림에 대한 자세와 또 태도가 필요합니다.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해방되는 그날을 학수고대하며 기다렸습니다. 로마의 압제와 폭력에 고통당하고 있던 백성들은 진정한 해방을 가져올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특별히 이 메시아를 기다리며 경건하게 보냈던 한 사람, 세례 요한이 있었습니다. 그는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에 충실히 했습니다. 물로 세례를 베풀면서 사람들에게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외쳤습니다. 세속적인 문화와 소비 중심의 삶을 거부했습니다. 모든 물질적인 유혹을 버리고 단순하고 소박한 삶을 선택했습니다. 이처럼 세례 요한은 단순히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초점을 메시아께 맞췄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전한 물세례보다 더 중요한 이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메시아를 선포했습니다. 우리 역시 이러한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본받아야 합니다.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절기에 우리는 경건한 자세로 우리에게 임하실 그 성령을 기다리며 그 성령의 역사와 함께 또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드러나고 또 우리의 인생 자체가 이 새로운 시작으로 열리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